저희 부부는 사랑해서 결혼하고 원해서 셋째까지 낳았습니다. 요즘 유튜브에서도 핫 이슈이고 뉴스에서도 흔하게 보도되는 게 비혼, 저출산, 비출산, 딩크족, 인구감소 등등등 이런 이슈에 대한 정보뿐만 아니라 맞다, 틀리다의 의견도 넘쳐 흐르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이를 안 낳는 현실에 대한 저의 의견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누군가 저에게 묻습니다. 아이를 낳는 게 맞나요? 안 낳는 게 맞나요? 근데 이 문제에 대한 답을 알려드린다면 결과에 대한 책임과 의무는 알려드린 저한테 있는 건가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온전히 책임은 당신의 몫입니다. 예전 우리 부모 세대들께서는 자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결혼은 언제 할 거냐? 아이는 언제 낳으려고? 나이를 생각해야지. 하나만 낳고 말게? 둘은 있어야지. 죄송한 말씀이지만 시대가 변했습니다. 이제 아무리 부모라 해도 책임져 주지 못할 일에 대해서는 감놔라 배놔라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어린 손자 손녀를 봐주실 수 있는 부모님이라 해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온전히 부부 당사자의 책임과 의무를 대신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럼 내가 어른으로서 아무 말도 하면 안 된다는 말이냐? 그건 또 아니에요. 제가 생각한 어른이란 먼저 고민하고 선택을 해본 사람입니다. 그렇기에 나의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다고 보는 거죠. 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거기까지니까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제가 20대 중반 군생활을 할 때입니다. 진중문고라고 해서 군인들이 볼 수 있는 책이 정말 많이 있었어요. 인문학 서적부터 최신 트렌드 베스트셀러까지 다양했죠. 전 다행히 책을 좋아했고 당시 정말 많은 책을 읽었던 것 같아요. 책을 읽다 보니 삶에 대한 생각이 깊어졌고 삶이란 선택의 연속인데 그 기준을 어디에 둬야 할지가 고민이 됐어요. 제가 내린 삶에서 선택의 기준은 행복이었습니다. 즉 어떤 선택을 할 때 내가 행복해질 것 같으면 yes, 불행해질 것 같으면 no, 단 남 등골 안 빼먹고 즉 사기 안 치고 법에 저촉되지 않는다면 말이죠. 제가 생각한 행복이란 녀석의 특징을 말씀드려 볼게요. 행복은 지극히 주관적입니다. 누가 봐도 불행한데 지가 행복하다면 행복한 거예요. 누가 봐도 행복해 보이는데 지가 불행하다라고 하면 불행한 겁니다. 그래서 주관적인 거라 말씀드린 거고요. 또 하나가 행복은 상태를 얘기합니다. 나 뭐뭐뭐 해서 행복해. 나 땡땡땡인 게 행복해. 즉 뭔가의 상태에 놓여 있다는 거죠. 그럴 때 느낄 수 있는 감정이 행복입니다. 자, 이제 다시 돌아와서 제가 28살 때 결혼을 하기로 선택을 합니다. 왜? 제가 결혼을 해야 더 행복해질 거라 확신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30살 때 아이를 낳기로 선택을 했어요. 이것도 제가 아이를 낳아야 더 행복해질 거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아내도 저와 같은 선택을 했죠. 2년 후 둘째가 있으면 더 행복해질 것 같아서 계획하에 임신을 했고요. 8년 후 셋째까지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딸만 셋인데요. 큰애가 벌써 고등학생이죠. 얼마 지나지 않아 성인이 될 것이고 결혼과 출산에 대한 선택을 하게 될 겁니다. 전 아빠로서 그리고 먼저 고민하고 선택을 해본 사람으로서 뭐라고 조언을 해줄 수 있을까요? 그렇게 하면 네가 행복할 것 같아? 유튜브에서 보면 아이를 낳아라 마라 의견이 많더라고요. 혹시 아이를 낳아보셨나요? 길러보셨어요? 죽도록 힘들고 감정노동이 엄청나요. 특히 사춘기의 아이를 둔 부모 입장에서 내가 죄를 지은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정말 힘들어요. 경제적인 압박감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하지만요, 그게 다가 아니에요. 아픈 자식을 위해 심장을 내어놓는 걸 고민하는데 1초도 안 걸립니다. 이런 사랑 이해되시나요? 배우자나 부모를 위해 그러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직장에서 갖은 고초를 겪고 집에 들어왔는데 거실에서 아내와 아이들이 나란히 누워서 자고 있더라고요. 아내가 일어날까봐 불도 안 켜고 거실 구석에 앉아서 이렇게 보고 있었거든요. 이불 밖으로 엄마 발 한 쌍, 옆에 애기 발 한 쌍이 각각 나란히 나와 있는 거예요. 제가 그때 정말 행복했어요. 그 아기 발들이 모두 제 발을 닮았거든요. 너무 행복해가지고 자고 있는 아이들 발에 뽀뽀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은 아이들이 많이 커서 아빠의 마음도 헤아리기도 하고 아주 가끔이지만 어른스러운 행동에 대견하기도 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제 선택에 따른 경험이 있기 때문이에요. 반대로 전 아이 없이 부부끼리만 알콩달콩 살아본 경험이 없습니다. 당연히 딩크족 분들의 행복의 가치를 모릅니다. 아이를 안 낳아서 얻는 행복과 불행은 말로만 들었고 책으로만 봤지 실제 겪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아이를 낳아라 마라 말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사회적으로 큰 이슈이면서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한다 해도 부모라는 이유로 또는 어른이라는 이유로 이래라 저래라 하게 되면 반쪽짜리 경험만 한 주제에 책임도 못 질 말만 하는 꼰대가 되어버릴 것 같아요. 결론인데요. 언젠가 딸들이 저한테 결혼과 출산에 대해 물어볼 겁니다. 전 이렇게 대답할 거예요. 딸아, 아빠는 네가 더없이 행복했으면 좋겠어. 근데 아빠는 자식을 낳아서 키워본 경험만 있지 자식 없이 부부끼리만 살아본 경험이 없어. 그래서 반쪽짜리 경험으로는 너무 중요한 선택에 간섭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해줄 수 있는 말은 어떤 선택을 하든지 보다 더 행복해질 수 있겠다 싶은 선택을 하라는 거야. 이 생각을 아주 깊고 진지하게 했으면 좋겠어. 어떤 선택을 하든 아빠는 널 응원해. 한 가지만 더요. 아이를 낳았으면 책임을 져야 합니다. 아이는 잘못이 없잖아요. 아이를 반려동물 정도로 생각한다면 그러지 마세요. 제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사랑을 싹 틔우는 다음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